직접 가져가는 게 아니라 직원분이 두 개씩.
음, 여기서 뭐 하시는 겁니까?
아, 포켓몬빵 사려고 춘천 엠에스마트 리테일점 입구에 줄을 서 있습니다. 지금 여덟 시 좀 안 됐는데 제가 한 일곱 시 이십 분쯤부터 왔었거든요. 근데 앞에 벌써 이렇게 줄 서 계신 분들이 어린 학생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포켓몬빵 좋아하십니까?
아, 저는 뭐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 전국적으로 이 포켓몬빵 구하기가 지금 굉장히 어렵다고 하는데 이 마트에서 그나마 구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이렇게 오픈 시간에 맞춰서 줄을 서면 여기 같은 경우는 일 인당 두 개씩 한정적으로 살 수 있다고 합니다. 마트에는 어느 정도 물건이 들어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품귀 현상인 포켓몬빵이 어떤 식으로 유통이 되고 마트 직원들은 포켓몬빵을 쉽게 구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게 궁금하시기도 하고, 일단 점장님 만나서 인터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 학생들 몇 시부터 줄 서 있었어요?
저희 한 일곱 시.
빵 사러 이렇게 자주 오- 오나요?
네.
어, 떨립니다. 직접 가져가는 게 아니라 직원분이 두 개씩 이렇게 나눠주시나 봅니다.
하나랑 피카츄 하나.
고스랑 로켓단. 몇 시간 기다렸습니까?
어, 한 1시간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
<laughs> 기분 사니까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지금까지 스티커 몇 개 모았어요?
스무 개 정도?
앞으로도 계속 올 겁니까?
네.
혹시 엄마한테 말씀드리고 오는 거죠? <laughs>
아홉 시까지 학교를 가야 돼서 집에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저 이렇게 빵 두 개를 살 수 있었는데요. 규모가 큰 마트이다 보니까 제가 줄 선 이후로도 사람들 계속 모셔가지고 한 사십 분 정도가 서 계셨던 것 같은데 계셨던 분들을 다 사셨습니다. 물량이 어느 정도 여유 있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이제 점장님을 만나 뵈가지고 물량이 어떻게 들어오고 있는지, 그리고 진짜로 이 마트 직원분들은 쉽게 빵을 구할 수 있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엠에스마트 리테일점 점장 최용민이라고 합니다.
오늘 아침에 보니까 일곱 시쯤에 포켓몬빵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매일 아침에 이렇게 들어오나요?
네, 매일 일곱 시쯤에 들어옵니다.
편의점 같은 데 보면은 포켓몬빵은 요새 아예 안 들어오는 데도 있다고 하는데 포켓몬빵이 좀 많이 들어오는 편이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네네.
네.
네, 좀 많이 들어오는 편인데
오늘은 빵이 몇 개가 들어왔습니까?
오늘은 팔십 개 들어왔습니다.
팔렸죠, 이게?
그렇죠.
예.
다 팔렸습니다.
삼, 사십 분 정도 줄 서 계신 것 같더라고요.
보통 줄 서시는 분은 주말에는 한 여섯 시, 여섯 시부터 서시는 분들도 계세요.
어.
평일에는 한 일곱 시쯤에 줄 서셔서 여덟 시 반에 오픈이니까 그때 한 시간 반 정도 기다리시는 거죠.
주말에도 똑같이 팔십 개 정도 이렇게 들어오나요?
주말에는 양이 이제 그때그때 다른데 팔, 구십 개 정도.
마트나 뭐 편의점 이런 소매업체마다 포켓몬빵 많이 들여오고 싶지만 개수가 다 다르게 들어오는 거잖아요. 이 빵 만드시는 이 제조업체 쪽에서는 어디에 팔든 이렇게 별 차이가 없는 건데, 이렇게 어디 몇 개 들어오고 이런 거는 어떻게 결정이 됩니까?
그렇죠, 그렇죠. 보통 저희가 결정은 못 내리고요. 매일매일 입고되는 대리점에서 수량을 분배를 해주고 있죠.
대리점이라는 거는
삼립에서 저희가 이제 대리점을 통해서 물건을 받고 있는데 대리점 업체에서 사장님이 분배를 해서 그렇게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마트에 몇 개가 들어오는지는 대리점과 이 마트의 협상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달라지나요?
아니요, 그 매일매일 들어오는 양이 다르기 때문에 협상은 없고요. 사장님 분배되는 수량만큼만 받고 있습니다.
대리점 사장님 마음대로 나가는 사람들이 마트에 근무하시는 직원분들은 포켓몬빵 같은 거 있을 때 좀 쉽게 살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들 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죠, 아무래도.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어떻습니까?
보통 저희 같은 경우는 아침에 출근을 보통 여덟 시 전후로 하고 있는데 직원들이 또 그 전에 고객님들이 세-, 줄을 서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직원들은 근무하면서 고객님들이 줄 서 있는 걸 보면은 사고 싶은 생각은 안 들고 웬만하면 고객 위주로 판매를 하려고 하고 있, 있습니다. 혹시 직원들이 필요하다고 하면은 휴무 때나 뭐 이럴 때 줄을 서야 되겠죠.
마트에 빵이 들어왔을 때 직원 먼저 이렇게 배려해주고 그런
아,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아무래도 고객분들이 아침부터 일찍 오셔서 줄을 서 계시기 때문에 특히 아이들이 많이 서 계시기 때문에 직원들 입장에서는 웬만하면 예, 따로 정한 건 아닌데 줄 서 있는 걸 보면 사고 싶은 생각은 아마 안
포켓몬빵의 인기가 좀 언제까지 이어질 거라고?
저희가 지금 판매가가 천백팔십 원인데 당근에 올라오는 거면 개당 오천 원, 뭐 육천 원 뭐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몇 개월 더 지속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엠에스마트는 고객님들한테 들어오는 수량대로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고객님들 위주로 판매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마트 점장님 만나서 궁금했던 것들을 좀 알아봤는데요. 포켓몬빵 몇 개 들어오는지는 대리점 점주님이 몇 개를 줄 거냐에 따라 결정된다. 아무래도 이 매장 규모라든지 이런 것을 보고 판단을 그분들이 하시지 않을까 싶고요. 마트 직원이라고 포켓몬빵을 먼저 이렇게 선점하거나 하는 거는 뭐 불가능하다. 휴무일 때 자기가 줄을 서서 이렇게 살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다. 고객분들에게 우선적으로 물량이 돌아갈 수 있게끔 직원분들이 배려를 하고 있다. 이런 말씀까지 들어봤습니다. 덧붙이자면 평일 아침에는 줄을 한 삼, 사십 분 정도만 서면 구매를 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MS투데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해야지. <laughs> 조심해서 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